9월 18일 새벽 예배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기를 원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곤고와 인생의 문제와 인생의 염려를 가지고 우리가 혼자 고민하고 씨름하고 엎드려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엎드려 주님 앞에 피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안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평안하다 평안하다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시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나의 염려의 제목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의 평안의 고백으로 바뀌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 아래에 우리가 온전히 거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그 복된 복음의 진리 안에 온전히 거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로마서 7장입니다. 7장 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그 부요하심을 다시 한번 더 깊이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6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은혜를 변호했다면 오늘 로마서 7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율법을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합니다. 은혜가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조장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오라는 답변을 합니다. 은혜가 죄를 조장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변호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도리어 죄를 생각할 수조차 없는 것으로 만든다라고 사도 바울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율법에 대하여 답변을 하는데요. 7장에서 언급된 질문은 율법이 죄와 사망의 기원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변호하는 결론은 율법이 죄와 사망을 일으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을 변호하고자 하는 결론을 확실하게 정리하지 않고 오늘 본문을 읽으면 도대체 사도 바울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혼란스럽게 여겨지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8절을 보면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9절에서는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10절에서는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1절에서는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이미 어제 본문에서도 등장한 표현입니다. 7장 5절을 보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이와 같은 맥락이 앞서서 5장 20절에도 언급이 되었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이 표현만을 모아서 우리가 이해해 보려고 하면 율법이 죄와 사망의 기원인 것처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가 없었는데 율법이 있으므로 죄가 생겨난 것이라는 것이죠. 율법이 있으니 율법을 어기는 죄가 생겨난 것이고, 그렇기에 죄의 삯인 사망도 율법 때문이 아니냐라는 생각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오해는 창세기 2장과 3장의 말씀을 볼 때마다 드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드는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만드셔서 그것을 먹지 말라는 명령을 하셨을까? 왜 그것을 그렇게 만드시고 먹지 말라 하셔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도록 하셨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명령이 없었다면 범죄함도 없었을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죠. 율법이 없었으면 죄도 없었던 것 아닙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 있을 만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말하고자 하는 그 결론은 도리어 반대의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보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질문에 답변을 하고자 함이죠. 사도 바울은 7절 말씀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은 죄가 아닙니다. 아니, 율법은 도리어 선한 것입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13절에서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4절에서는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라고 이야기를 하죠.
바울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바는 계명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그렇다고 율법이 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먹지 말라, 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탐심 때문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사도 바울은 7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결론은 율법이 죄나 사망의 기원이 아니라 율법은 오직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게 하는 것이 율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며 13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그런 율법이 우리에게 사망이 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가 죄로 드러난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나타난 것입니다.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이를 통해 우리가 죄가 가지고 있는 이 비참한 속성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선한 것, 신령한 것, 거룩한 것, 그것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에 이르게 할 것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주신 것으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내 생명이 길리라라는 약속과 함께 더불어 주어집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며 여기에 너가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신명기 8장 1절을 보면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한 율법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그때 예수님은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하였는지 반문합니다. 그때 율법 교사는 구약의 율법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율법이 사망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약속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죄가 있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것이 도리어 사망에 이르는 것이 되게 합니다. 생명의 율법을 받은 우리 안에 죄가 있고 우리 안에 탐심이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14절 말씀은 이를 나는 육신에 속하여 라고 표현을 합니다. 육에 속한 자이기에, 육신에 속한 자이기에 우리에게서 죄된 것이 나올 뿐입니다. 아무리 선한 것을, 아무리 좋은 것을, 아무리 생명의 것을 우리에게 주더라도 나타나는 열매는 사망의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난 자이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율법이 죽이는 것이 되지 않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의 선한 것을 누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로마서가 설명하고 있는 그 복음의 부요함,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한 은혜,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의 선한 것을 온전히 선하게 누릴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고요. 그렇기에 우리는 분명히 로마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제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율법에서 벗어난 자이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그 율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주신 너무나도 소중한 선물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 율법이 우리에게 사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생명에 이르는 도구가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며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했었던 시편 저자들의 고백처럼 송이꿀보다 이 말씀이 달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며 모세의 율법을 보며 십계명을 보며 또한 구약의 선지자들의 그 진노의 말씀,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들을 읽으면서도 우리는 그 안에서 송이꿀보다 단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율법에서 벗어난 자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서 생명에 이르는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생명에 이르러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사망에 이르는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생명에 이르는 일을 경험하면서도 어느 때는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사망에 이르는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율법의 일차적인 기능에만 머물게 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여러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것을 마주합니다. 내 속에 여전히 탐심이 있다라는 것을 마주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말씀을 통해 여전히 내 안에 이기심이 가득하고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있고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과 마주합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나의 삶 속에서 그러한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발견하죠. 말씀을 통해 일어났다가도 또 넘어지고 또 돌아서고 또 주저앉고 또 포기하는 내 자신의 부끄러움을 마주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부요하심을 누리십니까? 아니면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여러분의 연약함과 여러분의 부끄러움 속에서 또 속상해하시며 믿음의 길에 좌절을 경험하십니까? 율법에서 우리는 벗어난 자인데 율법의 선한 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을 맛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15절부터 25절까지 등장하는 나라는 인물이 바로 그러한 인물입니다. 좌절합니다. 절망합니다. 선을 행하길 원하지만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내 자신을 발견하며 고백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것이 분명히 있는데 죄의 법을 따라가는 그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 모습으로 인하여 절망합니다. 우리는 7장 24절의 말씀을 자주 고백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표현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공감이 되기 때문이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나를 보면서 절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또한 낙심 가운데 이러한 고백을 우리는 자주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내일 본문을 통하여 로마서 8장이라는 너무나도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복되고 영광스러운 성도의 모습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에게 허락된 부요하고 풍성한 생명이 얼마나 부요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로마서 7장의 말씀을 통해 내가 서 있는 자리를 질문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의 부요하심을, 풍성하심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곤고한 인생의 고백 속에 머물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수록 내 안에 좌절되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마주하고, 그리고 또한 내 안에 좌절스러운 나의 부족함들, 부끄러움들을 마주하고 있다면 권면드립니다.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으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신앙의 열심을 내면 낼수록 용납될 수 없는 나의 모습을 마주하면서 좌절하고 계시다면, 반복하여 넘어지는 죄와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 마음의 상처를 마주하고 있다면, 나를 묶고 있는 벗어나지지 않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들이 내게 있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보게 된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만 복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은혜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도 우리에게는 이 복음이 필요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오늘 나의 삶 속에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나의 모습을 마주한다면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이미 용납하셨습니다.
또, 또, 또 넘어진 그 여러분의 죄를 가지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제 넘어졌을 때는 십자가 앞으로 나아갔지만 또 넘어진 나의 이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는 차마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작게 만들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어제의 여러분을 용납하셨듯이 오늘의 여러분을 용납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에 이르게 할 계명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된다면, 마음과 육신의 싸움 속에서 율법이 우리를 죽이는 것이 되고 있다면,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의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그 복음의 능력과 그 능력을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그 복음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할 수 없고 사랑하지 않고자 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을 고발한다면, 원수도 사랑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율법이 되지 않게 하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였던 우리를 찾아오신, 우리를 용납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욱 더하는 자리가 되게 하십시오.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찾아오신 주님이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떠나게 만들 만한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찾아오신 그 예수님, 그리고 그 사랑을 증명하신 그 예수님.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 있는 일이 더 이상 남아 있을까요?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에서, 그 사랑을 증명하신 그 사랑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망시킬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에서 끊어 놓을 수 있는 것은 더 이상 없습니다. 복음의 부요하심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조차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 말씀조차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신 십자가의 그 사랑 앞에서 울 수밖에 없는 은혜로 고백될 수 있는 그 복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수록 그 십자가 앞에 쏟아부어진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우리의 죄를 더욱더 선명하게 깨닫는 것은 복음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그 복음의 찬란한 부요하심 앞에 엎드려 주님을 찬양하게 만들고 울게 만들고 십자가를 붙들게 만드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할 믿음의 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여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더욱더 복음을 붙들고 그 십자가 붙들며 그 앞에 우리의 연약한 것들, 우리의 부족한 것들, 우리의 부끄러운 것들을 쏟아놓으며 우리를 용납하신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도 목회자 세미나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정 기도하며 나아가고요. 내일 진행되어질 그레이스일 한가족 예배를 위하여, 또한 우리 교회적으로도 참 의미가 있는 우리 유세스 전도사님의 토요일 날 결혼식을 위하여서, 그리고 주일날 있을 9분의 목회자 안수식을 위하여 함께 다시 한 번 더 뜨겁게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복음의 부요하심이 풍성하심이 그 사랑이 나타나고 증명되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붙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복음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부끄러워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우리의 가슴을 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전히 내 안에 부끄러움이 가득합니다. 사랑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나의 모습을 가지고 나의 가족조차 온전히 사랑하고 품어내지 못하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 이 세상과 타협하고 이 세상 속에서 염려하고 근심하며 살아가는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하나님 더럽고 정욕과 가득한 우리의 탐심 속에서 좌절하고 또 좌절하지만, 그러나 주님, 이 시간 더 이상 그 율법이 우리를 사망에 매이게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여전히 하나님, 주님을 믿는 자녀들, 율법에서 벗어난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그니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하신 율법에 매어서 사망에 이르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라 곤고한 자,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하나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인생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그 십자가의 부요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도 충만하신 그 십자가의